한밤의 니혼고루무!
와!
실시간 학습 콘텐츠 한밤의 니혼고루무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스터디장 임시하고요. 자, 그리고 저와 함께 같이 스터디 그룹을 이끌어갈 두 명의 고정 스터디 멤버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원미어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카노예요. 잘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저하고 이렇게 천호미호님, 카노님하고 같이 함께 일본어 공부를 같이 해 나갈 겁니다. 이를 게스트로서 이제 스터디 멤버를 이제 한 분씩 영입을 하고 있죠. 이분의 목소리는요, 엄청 달달해요. 계속 들으면요, 중독이 될 만한 정도예요, 진짜로. 자, 모셔보도록 할게요. 사브리님 모셨습니다.
빠람.
맞아.
아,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따란.
사브레라고 하고요. 네. 앞서 목소리가 뭐 달달하니 뭐니 하셨는데, 거짓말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반가워요.
들을 때마다 완전
왜?
떨려.
두근두근해.
목소리에 허니 버터가 들었어.
허니버터.
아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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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좋아. <laughs>
아.
일단 사브리님께서 남기신 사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로 처음 만난 사람과 대화하는 그런 걸 배우고 싶습니다. 한국과는 친해지는 방법이 미묘하게 다를 것 같아서 알아보고 싶어요.
VR 챗이라는 게임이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만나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일본인 분들과 대화를 할 때가 있는데, 어, 그때마다 뭔가 조금씩 뭐랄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
자, 그러면요, 이 고민을 토대로 오늘의 키워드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로 볼 거는 일본어로 하는 자기소개, 그것도 효과적으로 어떻게 자기소개를 하느냐 입니다.
네네.
오하요, こんばんは、こんにちは.
네네. 맞아요.
네, 오하이오. 이렇게 세 가지 이제 아침, 점심, 저녁 인사로 이제 나눌 수 있긴 한데, 이거를 그냥 아예 영어의 hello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도우모라는 게 있습니다. 도우모.
아, 아,
어머.
도우모 이 하나만으로도 이제 아침, 점심, 저녁 다 쓸 수 있거든요.
음.
그런 거는 없나요? 그 일본어가 되게 그 격식의 격이 되게 많이 나눠져 있잖아요.
음.
똑같은 그 도우는 어느 정도의 격을 가진 인사말일까요, 그러면?
이제 뭐뭐 です 대신에 좀 더 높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두 개 정도 있거든요. ございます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뭐뭐 と申します
경어 너무 싫다.
음. 음.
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쓰면은 이제 뭐뭐 です라는 것보다는 좀 더 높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드라마에서 들어봤던.
음,
맞아요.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죠.
본인 이름을 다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은 그 이 다음으로 이제 뭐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이제 끝맺음을 하는 게 좋겠죠.
그쵸?
네.
뭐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렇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리고 또 앞에는 이제 どうぞ라고 이제 쓸 수가 있는 거죠.
어디잖니?
どうぞ.
여기까지가 항상, 항상 되게 정석적으로 통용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통용되는 게 이렇게 처음에는 인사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잘 부탁드립니다라는 형식으로 쓴데
음.
이게 저것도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분명히 시간은 누가 봐도 こんばんは를 외칠 시간이 こんにちは 외치는 사람분도 많고요. 그냥 おはよう 외치는 사람분도 많아요. 그냥 얘네들도 딱히 그 틀을 신경 쓰진 않아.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까지는 정석이야. 어떻게든 뭘 하든 요거는 지금까지 인사를 같이 하면서 처음 보는 사람들 여기서 여기 이게 바뀌어 본 적이 없어요.
어
틀이 한 번도. 이 틀은.
틀이 한 번도 바뀌어 본 적이 없다.
외국에 가면요. 솔직히 나이를 잘 안 물어봐요.
그쵸.
소재 때 내가 만약 VR 챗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사브레님을 비교해. 근데 이 사람이 우선, 자, 주위를 봅시다.
네.
그 사람을 잘 봐요. 그 사람의 움직임을 잘 봐요.
음,
그래서, 혹시 VR 헤드셋 가지고 있어요? 야, 그러면 그런 식으로 화제를 우선 전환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평소에는 정말 일상적인 대화를 우선 해야 돼. 해야 돼. 어디 무슨 무슨 어디 학교 다녀요? 약간 이런 식으로. 정말 날씨기도 괜찮아.
음.
왜냐면 진짜 기본적인 흐름을 이어가는 거니까 우선 이 대화를 어떻게 안 하면 끊기 이어갈까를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한국 사람이고 상대는 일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나라에 관해서 이렇게 뭐 얘기가 흘러가는 경향이 꽤나 있더라고요.
음.
그쵸.
뭐,
음. 음.
능숙하게 말을 이제 일본어를 잘해서 대화를 하면 놀래요.
그래서
맞아요. 맨날, 맨날 니혼고 저지데스네. 그래요.
시작을 하면요. 저희들의 강점은 항상 그렇게 있어요. 그쪽에서 말을 안 끊기게 해주게 자연스럽게 돼 있어요. 상대방 쪽에서, 일본 쪽에서. 일본어 어떻게 배웠어요? 라든가 이렇게 대화가 자연스럽게 오더라고요. 자기네들은 신기해서.
그쵸.
질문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타메구치 이데스까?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어느 정도,
타메구치가 어느 정도인가?
일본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느 정도 약간 좀 친해졌다 싶으면 슬슬 이제 반말이 녹기 시작해요.
일본의 반말이라고 해봐야 별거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우리 항상 뒤에 뭐뭐 です 붙이잖아요.
네네.
뭐뭐 です게, ます게 이게 없다고 생각하면 돼.
음.
그게 없고 그냥 편하게 말을 쓰면.
인자.
이장, 뭐, 다로 끝나거나, 아니면 그냥 완전히 그냥 명사로 끝나거나, 그런 거죠.
약간 그런.
그러니까 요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에서 오네가이시마스 빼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에서 고자이마스 빼고 뭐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 그런
아니면 명사로만 말하거나 끝에 다로 끝나거나.
반말이 우리나라 말보다 좀 덜 심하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은 우리나라 욕 정도로 심한 그런 표현은 간혹가다 있어요. 지읒, 니은으로 시작되는 거.
네네. 그쵸.
그런 거는 대부분 쿠소로 많이 치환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쿠소로 이제 치환이 되더라고요.
맞아.
쿠소 우마이.
クソうまい,クソ面白い. 맞는 건
근데 솔직히 이제 쿠소를 너무 많이 남발하면 안 되겠죠? 방송 용어로서는 괜찮은 게 일단은 치크쇼 같은 것도 있죠. 치크쇼라는 말도 이제 한자로 풀어서 쓰면은 가축 축자의
네네.
아,
날생자예요. 이 짐승 같은 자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군요. 아, 몰랐어요. <laughs> 그런 뜻이었구나.
네. 오늘 사베리님 이제 1일 스터디 멤버로서 이제 참여를 해주셨는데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네. 사실 그 방송 초반을 보셨다면 다 아시겠는데 되게 되게 떨리고 막 긴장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는데 아 세상 편안합니다. 너무 좋아요.
세상 편하네.
<laughs> 궁금한 거 다 알려주고 뭐지?
세상
놀리는 사람도 없고 행복합니다. <laughs> 네.
아, 행복해요. 늦게까지 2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일본어는 재밌게 즐기는 것이 상책입니다. 한밤의 니혼고 룸은 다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드려요. 자, 마타네.
また
네.
네.
ねー。またねー。
바이바이.